안녕하세요, 용강티비입니다. 오늘은 쌀이 다 떨어져 가지고요, 저희 나락을 싣고 가서 도치정미소라는 곳에 가서 도정을 해 가지고 오려고 합니다. 요 차는 팰리세이드인데요. 요 가마니로 열두 개, 열세 개 정도 실립니다. 그래가지고 쌀을 쪼으면 십 킬로그램짜리 한 스물두 개, 스물세 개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러면 뭐 동네 사람분들한테도 좀 팔고 해가지고 두세 달 그 정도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도치정미소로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쌀찌로 도치정미소로 가고 있습니다. 네, 도치정미소에 왔습니다. 여기 되어 있는 쌀을 요렇게 붓겠습니다. 요렇게 쌀을 다 넣으면 요렇게 하고 올라가서 이 공정으로 들어갑니다. 그럼 모든 공정이 끝나면 여기서 이렇게 포장을 해서 싣게 되겠습니다. 여기는 도치정미소입니다. 아, 쌀 도정하러 오면 이 왕겨를 퍼가야 됩니다. 왕겨를 퍼가서 닭이나, 어, 닭장에 이렇게 깔아주면 닭들이 되게 좋아합니다. 자, 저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실으면 끝입니다.